자, 여러분, 저는 방학을 맞이하여 시골 살기를 3박 4일 동안 하러 가는 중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저의 시골 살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영월에 도착했습니다. 놀아볼까요? 고고싱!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영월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제 영월 빨간 오뎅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자연이 있는 이곳 영월입니다. 여러분들도 와보시기 바랍니다. 엄청 멋지시죠, 여러분? 여러분들, 이 계곡 정말 멋지죠? 여러분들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김삿갓 계곡입니다. 아빠, 여기 다슬기 있는데 잡아? 아빠, 여기 다슬기 있는데 잡아도 돼? 오, 잡았다! 오! 빨리, 빨리! 여기다 물 좀 잡. 좀 싱싱하던데. 우와, 또 잡았다!